초고속 믹서기 리뷰 대공개. 가격 대비 성능 최고의 블렌더 추천. 테팔 블렌더 블렌드포스 플러스 메탈 BL439 DKR는 주방의 히어로로 자리 잡을 만한 제품입니다. 강력한 700W 모터와 6중 칼날 기술 덕분에 식재료를 완벽하게 분쇄할 수 있어요. 특히 이유식 만들기에 최적화된 성능으로 아기에게 건강한 음식을 제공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다이얼 방식 조작이 간편하다는 점과 유리 용기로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또한 분리형 칼날 덕분에 세척이 용이해 주부들에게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죠. 디자인 또한 세련된 메탈 느낌으로 주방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 무게가 다소 있는 편이지만 내구성이 뛰어난 유리 재질 덕분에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성능 대비 가성비도 훌륭하여 주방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 테팔 블렌더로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세요. 필립스 뉴프로 파워 블렌더 5000 시리즈 초고속 HR3030/00는 강력한 파워와 우아한 디자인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 이 블렌더는 1200W의 강력한 모터와 4중 칼날 덕분에 냉동과일이나 얼음도 순식간에 갈아내어 스무디를 만드는데 완벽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사용자는 세척이 간편하고 유리 용기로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큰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현대적이며 블랙 컬러의 세련미가 주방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룹니다. 2리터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한 번에 많은 양을 만들 수 있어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도 제격입니다. 다만 소음이 다소 크다는 점은 유념해야 할 사항이지만 이는 강력한 모터로 인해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필립스 뉴프로 파워 블렌더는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충족시키는 제품으로 건강한 주스부터 맛있는 스무디까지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만들어낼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매일 아침 건강관리를 위한 든든한 파트너로 추천드립니다. 보랄 더 셰프 고속 믹서기 HNZ 220HBL는 정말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1200W의 파워와 2000ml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해독 주스부터 김치 양념까지 다양한 요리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칼날이 8개나 되어 재료가 잘 갈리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사용 후에도 모터에서 불쾌한 냄새가 나지 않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가성비가 매우 좋은 이 믹서기는 식생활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다만 믹서기 통만 따로 구입할 수 있는 옵션이 있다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보랄 믹서기는 실속 있는 선택으로 주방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